뾰주니TV!
막 먹겠네.
그 다음 무슨 왕국일까? 제발 겨울왕국? 오, 두 개.
겨울왕국 뭐야? 어, 진짜네?
눈왕국. 오케이, 눈왕국! <laughs> 오케이! 삼각 팬티 입고 하자.
추워.
아쉬워. <laughs> 삼각 팬티. 와, 내가 그토록 원하던 눈왕국이다.
침은 왜 흘려?
와, 좋아가지고. 오, 눈왕국.
페스티벌에 이르긴 대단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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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벽타기 알아?
벽차기. 알잖아.
B를 누르면 벽타기 반대쪽.
벽점프. 루이지 맨션에서 이렇게 점프 뛰잖아.
응. 아, 벽타기?
응.
아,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탁.
응.
아, 나 알지, 이거. 벽타기 탁. 눈왕국.
혼자서 다 하네. 아빠 안 도와줘도.
응. 아니야, 해준 것도 있어, 아빠가.
몇 개 없잖아.
응, 하나. 됐다. 따다다, 따다.
어?
삼각형태 발에 입고 끝내자.
감기 걸리면 어떡해.
어, 이건 이거야. 이게 잘 어울려. 아, 여기 있다.
사각 팬티.
사각 팬티.
내 저장. 꺼.
<laughs> 아니야, 나가고. 봐봐.
가만히 서 있어봐. 으차.
<laughs> 이거 끌어야 될 거.
<laughs>
어. 오, 얘도 된다, 이거. 얼음 털기! 얼음 묻었어. 랄랄랄랄랄랄랄라. 봐봐. 이렇게 하면 추워, 추워, 빨리 나가자, 그래. 이렇게 하면. 어, 뭐야. 봐봐. 이거 봐봐.
<laughs>
응.
엄청 엄청 사기. 엄청 사기. 소리 엄청 저기. 퉁. 내가 원하던 눈왕국.
파우더볼 마을.
여기 어디지? 아, 왜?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오케이. 여기에 이게 있지. 파문. 오케이.
예.
파문도 뭘 입고.
잘하는데.
내가 이걸 몰랄 줄 알았어? 아니, 안 돌아가. 오케이. 어, 이거 뭐야? 아빠 이거 봐봐.
어? 거기잖아. 잊어버린 왕국이잖아.
응, 잃어버린 거.
뭐해? 음.
여기 몰라, 올라갈 수 없나?
올라갔었어, 옛날에.
어떻게 올라가?
잘 찾아봐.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와, 밖이다. 밖, 밖, 밖에.
아, 아.
어?
다른 거네?
어. 오케이. 가, 빨리. 아, 이거 입이 다치니까 좀 어려워. 아니! 이렇게 먹고. 여기, 여기 물어줘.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못 먹어.
아, 이거 알겠다. 아우, 다시 해야 돼.
아니지, 아니지.
아.
여기서 얘를 밟고 여기서 점프 뛰는 거야. 이거 점프. 그치.
아, 이렇게 먹는 거야? 오케이. 알겠다.
점프.
아, 왜 이렇게 안, 안 먹어지지?
여기라서.
오케이! 다 먹었다. 여기로 가면 되겠지, 이제? 어, 안 돼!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얼으면 안 돼. 난 이거한테 속지 않아. 아빠? 난 여기에 속지 않아.
음, 예, 잘하는데.
어딨어, 하나 더? 하나 어디 갔어? 그거.
어?
파워 뺐지.
좋아.
잠깐만. 아, 저기 찾았다. 밑에.
여기.
밑에 있어. 여기.
여기네.
아니, 이것도 멈췄잖아! 오케이. 오. 떨어지면 멈추잖아.
응. 저기 그 동전도 있었어.
어, 여기 위에 거 동전.
응, 저기.
나 이거 어떻게 먹는지 알아.
어?
이걸로. 아, 아, 다쳤을 때. 오, 하나. 아, 못 먹었어. 아우! 물어줘, 여기. 오케이. 네, 도망가, 도망가.
응.
올라가서. 어우. 여기. 예, 춥대, 여기 눈한국이라서.
음.
아, 아, 벽타기로 성공! <laughs> 아빠, 나 떨어질래 안 돼. 벽타기로 성공했어.
예, 대단한데.
어, 다행이다. 어, 하나 열렸다.
어, 네 번 열어야 돼.
음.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지. 둥. 오, 아싸, 내가 원하는 곳으로 왔다. 아. 아, 내, 나도 밀었어, 내가. 이 나쁜.
<laughs> 못 쳤어.
오. 아니, 너 불지 마봐. 보고 있어. 아. 여기 못, 못 내려가나? 여기 뭐가 X 표시가 있는데.
밀어야지.
어떻게 밀어?
걔 미는 애,
아. 코 미는 애는 저기 있잖아.
쟤를 데리고 와야지.
아, 아, 쟤를 데리고 와야 되구나. 아, 저거 먹고 싶은데? 아, 저것도 쟤로 먹는 거지.
그 쟤로, 쟤로. 어, 맞아.
얘 이렇게 주면 돼, 이렇게. 나 여기 먼저 먹어야지, 저거. 열네 개. 돌아서.
일단 여기서 빼고, 여기서 엉덩방아 찍으면,
예.
오케이. 파워문 타고 갑니다. 롤러코스터 두 개 들어가는 롤러코스터. 쉬. 쉬. 오케이. 따다 따따 이야호.
예.
오호호호호호호. 오, 두 칸 남았다. 두 칸. 이거 이렇게 들어가. 이거 봐봐. 마리오 봐봐. <laughs> 엉덩방아 찍고.
<laughs>
여기 했던 거잖아. 검은색 보니까 알아. 여기 먼저 들어갔어. 오케이. 여기 왜 들어왔던 데잖아, 틈. 왜 들어왔어, 저 틈, 틈.
응.
비켜. 아, 여기도 똑같은 데일 거야. 아. 어, 안 해줬던 건데?
안 깼어.
어, 얘 세 개 합쳐져 있다. 아싸. 아까 그래도 그렇구나. 한 마리 있다, 여기.
응.
아니야, 이걸로 안 타도 돼. 슈퍼점프도 안 되네. 오케이. 따다다다따.
오, 잘하는데.
아우, 한 마리 없어졌다.
거기 또 있다.
어, 다 올라가야 돼. 하나도 안 빼고.
아니야, 먹을 방법 있어, 다.
뭐, 점프.
하이점프! 하이점프!
잘하는데.
아!
모자 써. 그렇지. 그냥 그 위로 올라가면 돼. 엉덩방 안 찍어도 돼.
왜?
아니, 아니. 여기 옆에, 옆에. 왼쪽. 아, 아니, X.
여기? 아니, 여기 화살표 있잖아.
이렇게 돌아.
돌아.
안 내리, 엉덩방 안 찍고 그냥 지나가기만 하면 돼. 어, 그렇지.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어디?
뭐해? 옆에서 똑같이.
아.
여기도.
그럼 여기 놔야 되잖아.
깨트려. 아니야, 빨리 깨트려. 지나, 아니, 지나가기만 하면 된다니까?
아니. 아니, 깨뜨려. 어떡해.
그러니까 지나가기만 하면 된다고.
여기?
아니, 지나가라고, 여기.
여기?
그렇지. 그렇지, 지나가. 빠져, 빠져, 빠져. 그렇지.
이렇게. 아, 이렇게 지나가면 돼.
음.
어, 뭐야. 못 빠져? 응. 그럼 어디를 앉겠지? 아, 여기 있겠지. 아, 여기 막아있지. 그럼 여기 갈까? 여기 막혀있네? 계단이야. 어, 보스도 있는데? 어, 뭐야.
모자로 휙 돌려, 한번.
어.
모자를 돌려.
아, 돌려.
안 지워진 데가 있나 봐.
어, 위에 있어, 얘는.
아니, 저 뒤끝에.
어, 이거 잠깐만. 이거.
화물 있잖아.
이거. 번쩍번쩍거려, 여기?
어.
아닌데?
응. 뭐야, 이상해졌어. 아, 뭐 화면이 왜 이래?
알
알이 이거야?
어, 알, 알. 오른쪽.
이거? 이거?
눌러봐, 눌러봐. 하나씩 위에 거. 안 돼? 이거 눌러봐. 이거, 이거, 이거. 엄지.
엄지.
이거, 이거.
이거? 어, 맞네? 아, 코인이네. 여기 이거 그만해. 뭐라.
뒤에, 아니, 뒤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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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뒤에, 아니, 뒤에.
여기 뒤. 어, 뭐야? 어떻게 가?
뒤에, 뒤로.
아, 여기 있네?
어, 어, 거기.
얼음이었네? 황혼 있어? 어떻게 가?
점프.
어, 밑에 뭐 있다.
코인.
근데 어떻게 먹어?
점프.
어떻게 나와?
벽타기.
아, 먼저 이거 먹고 가야겠다. 아, 안 돼! 이거 어차피 안 죽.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딱, 똑, 딱. 오케이. 두 개 남았네? 여기로 가면 되겠다. 여기 보스잖아. 내가 업그레이드 됐지. 얘. 이거 업그레이드 됐어. 아, 얘가 업그레이드 그런 건데. 아, 이거, 아, 맞다. 이거 패턴 알았어, 이제. 얘 패턴 알았다. 아, 이거 업그레이드 됐잖아. 똑같으면 어떡해. 아, 이거 미끄러워. 아, 어, 뭐, 돌렸다. 코인. 어, 둘 다 뒤집었다. 아, 오케이. 아, 내가 잘못 찍었다. 아, 어, 뭐야, 또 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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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찍지 마. 그냥 밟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아, 코인은 안 먹어도 되지?
어.
아, 얼음판. 오케이. 마캔데. 오케이. 파워만 주겠지? 오케이. 파워몬.
예.
오케이. 오, 열렸겠다, 이제. 저거 다. 제게, 바운드볼 그랑프리.
예.
그랑플링 아니야? 거기 또 있다. 일 위. 여긴 어디지? 어, 여기 누가 있다. 오케이. 아빠 이거 봐봐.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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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반짝여요. 그랜드몬을 주는데, 파워몬이 아니라 그랜드몬?
어?
그랜드.
어, 우승자에게.
일 등.
일 등.
할래. 연습부터래. 연습을 좀 안 해도 되지.
연습하는 거야?
어, 연습이야. 오케이. 아, 어, 어렵겠다. 어, 왜 내가 사 등이야? 지금? 아이씨, 빠졌어.
<laughs> 어디로 간 거야?
아! 빠졌어, 일로.
길이 아니잖아, 여기는. 길로 가야 돼, 길로.
어, 빠졌어, 여기.
무조건 길 밟아야 돼.
어.
좀 느리더라도 길 밟고 가야 돼. 길을 벗어나면 느려져.
아, 어려워. 아우! 아, 길, 길, 길! 오케이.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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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길, 길, 길. 일 등.
월, 잘하는데?
지금은. 그랜드문은 내 거야! 내 거야! 오케이!
올, 대단한데?
일 위! 어, 어, 어. 그랜드문 주세요. 와, 그랜드문이다. 네네. 네네. 그랜드문!
음,
야호! 오디세이로 돌아가? 가야겠어. 어디 가고, 바다왕국. 많이 충전했네. 근데 아직 안 갈 거야.
왜 안 가?
백사 개. 근데 아직 안 가. 눈왕국만 갈 거야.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